안녕하세요. 예비 엄마 아빠 여러분. 출산이 다가올수록 걱정 반 설렘 반이시죠? 오늘은 순산을 위한 가장 강력한 무기, 바로 분만 단계별 호흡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출산 과정에서 호흡은 단순한 숨쉬기가 아닙니다. 진통이 올 때 산모의 통증을 조절하고 아기에게 충분한 산소를 공급하며 결정적으로 힘을 주어야 할 때 자궁 수축을 효율적으로 유도하는 핵심 열쇠입니다. 이 호흡법을 미리 숙지하면 예상치 못한 고통에서 침착하게 대처하고 남편과 함께 리듬을 맞춰 순조로운 출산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단계별로 알아볼까요? 분만 1기 잠재기, 느린 흉식호흡. 배가 단단해지고 약한 통증이 올 때 코로 3초 들이마시고 입술을 오므려 3초 동안 천천히 내쉬는 평소보다 느린 호흡으로 심신을 이완시켜주세요. 분만 1기 활발기, 빠른 흉식호흡. 진통이 규칙적이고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코로 1초 들이마시고 1초 동안 짧게 내쉬는 평소보다 1.5배에서 2배 빠른 호흡으로 통증을 흘려보내세요. 분만 1기 이행기, 이행기 호흡. 가장 힘들지만 아기가 곧 나올 준비를 하는 마지막 단계. 가볍게 세 번 하고 하고 길게 내쉬는 리듬으로 강한 수축을 이겨냅니다. 분만 2기 만출기, 심호흡 10초 힘주기. 의사의 지시에 따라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참은 뒤 10초간 하복부에 힘을 줍니다.
아기가 나올 때 회음부 보호를 위해 힘을 멈춰야 하는 순간이 옵니다. 이때 입을 벌리고 소리를 내며 얕고 빠르게 쉬는 panting 호흡을 사용하세요. 이 호흡이 힘을 주려는 충동을 막고 아기의 만출 속도를 조절해 줄 겁니다. 분만상기, 태반기, 편안한 흉식 호흡. 아기를 만난 후 깊게 들이마시고 부드럽게 내쉬는 편안한 호흡으로 몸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오늘 알려드린 분만호흡법은 남편의 역할도 아주 중요합니다. 산소를 세어주며 호흡 리듬을 유도하고 마사지로 이완을 도와주세요. 이 지식들이 여러분의 출산 과정을 더욱 편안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출산은 가장 아름다운 과정입니다. 영상을 반복해서 보시면서 숙지하시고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아기를 만나는 날까지 저희가 응원할게요. 순산하세요. 감사합니다.